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룻기 2장 11절 12절 말씀입니다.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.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. 여호와께서 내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. 아멘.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오늘 읽었던 이 본문에서는 룻이 또 어머니를 따라 베들레헴에 와서 어제 이야기했던 대로 우연히 보아스의 밭에 가서 일을 하고 있는 그것을 마침 보아스가 보며 그 종에게 이 여인이 누구냐 물었을 때 이는 나오미라고 하는 자와 함께 온 모압 이방 여인입니다 라는 소개를 했을 때 보아스는 그 나오미와 함께 온 모압 여인 룻에 대해서 그 두 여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룻에게 나 너 이야기 잘 알지. 너가 너의 시어머니를 따라 이 먼 타지 땅 가운데 와서 네가 시어머니를 애쓰고 또 수고하며 섬기는 것 내가 다 알고 있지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제는 염려하지 말고 내 밭에서 마음 편하게 네가 원하는 만큼 이삭도 주워가고 또 내 종들과 같이 이곳에서 또 먹고 마시면서 아무 눈치도 보지 않고 이 내 밭에서 너가 원하는 만큼 그 이삭을 주워가도록 허락을 하게 됩니다. 네, 룻은 이제 그 모든 하루를 다 보내고 또 많은 양식을 얻어서 나오미에게 가는데 나오미에게 오늘 있었던 이야기들을 다 했던 것 같아요. 제가 밭에 이삭을 주스러 갔는데 마침 그 밭의 주인이 보아스라는 사람이었습니다. 또 보아스가 저를 이렇게 배려해줘서 오늘 하루 또 양식도 얻고 또 이만큼 곡식을 얻어왔습니다. 근데 룻이 그 얘기를 들으면서, 나오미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한 가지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3장에 나오미가 룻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
야, 나는 이미 내 남편과 내 아들 다 잃어 과부가 됐지만 넌 아직 젊은 것 같은데 이제 너도 너의 인생을 새롭게 출발해야 되지 않겠냐. 그러면서 그 룻이 보아스와 또 시간을 또 그런 관계를 만들 수 있도록 조언을 합니다. 야, 너 이따가 보아스 타작마당에 몰래 숨어 있다가 또 보아스가 그 일을 다 끝내고 또 누워서 자거든 그 발치 곁에서 누워 있다가 보아스 그 자고 있으면 그 발치 곁에 누워 있다가 또 보아스를 만나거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. 근데 룻이 나오미가 조언했던 대로 그대로 행합니다. 근데 보아스가 타작마당에서 보리타작을 하고 또 과하게 한잔했던 것 같아요. 자기 타작마당에 누워있는데 누가 인기척이 발치 밑에서 나서 깜짝 놀라 눈을 들어서 보면서 너 누구냐? 라고 했을 때 룻이 이렇게 보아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. 그게 3장 9절 10절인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. 9절입니다. 이르되 네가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. 이는 당신이 기업 모를 자가 됨이니이다 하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아마 이 이야기도 나오미가 룻에게 일러준 말인 것 같아요. 만약에 너가 보아스의 발치 곁에 있다가 보아스가 너 누구냐라고 물었을 때 너가 보아스에게 이렇게 대답하면 좋을 것 같아 라고 일러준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이 앞서 읽었던 본문에 보면 보아스가 야, 너가 하나님의 그 날개 그늘 아래 보호받으러 왔지, 그 복을 너에게 주시길 원해 라고 이야기했던 그 날개, 하나님의 날개라는 그 날개가 바로 방금 읽었던 룻이 보아스에게 이야기했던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그 옷자락과 같은 히브리어를 쓰고 있습니다. 보아스가 이야기를 해요. 룻아, 너가 하나님의 그 날개 그늘 아래 보호받으러 왔지. 너에게 합당한 그 복이 임하길 원해. 어쩌면 나오미는 그 얘기를 듣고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, 그 복, 어쩌면 그게 보아스에게 있지 않을까. 어쩌면 이 룻이라는 내 며느리의 그 복이 바로 보아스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너 보아스에게 가서 그 발치 곁에 누워있다가 보아스가 누구냐 묻거든 너 이렇게 대답해. 당신의 그 옷자락으로 나를 덮으소서. 당신 이야기했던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, 그것을 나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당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을 누릴 수 있도록 나를 덮어주시옵소서라고 룻이 보아스에게 이야기한 것입니다. 어쩌면 나오미는 룻을 그냥 자기 곁에 두면서 이렇게 계속 자신을 시중들도록 하는 게 더 나오미 편에서 나았을지도 모르겠어요. 하지만 나오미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. 나오미가 가졌던 그 헤세드는, 그래, 나는 이미 늙고 나는 이미 내 아들과 내 남편을 잃어서 과부가 됐지만 내 며느리 룻만큼은 아직 젊기에 그가 이 베들레헴이라는 낯선 땅 가운데서 새로운 삶, 정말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복지시는 그 삶을 내 며느리가 누렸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긍휼한 마음과 사랑하는 마음, 그 헤세드로 룻에게 그렇게 일렀던 것인 것입니다. 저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 사사시대 어둡고 무질서하고 혼동스러운 이 시대 가운데 이 보아스와 또 룻과 또 나오미가 이 세 사람이 하나님의 그 헤세드를 가지고 만들어가는 이 아름다운 이야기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어쩌면 이 룻기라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데 어둡고 무질서하고 혼란스러운 이 땅 가운데서 우리가 어떠한 마음과 태도로 살아가야 될까? 하나님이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서 어떤 그리스도인들을 찾고 계시는가라는 것을 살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뒤에 보면 이 세 사람과는 다르게 사사시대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한 인물이 나오죠. 제가 룻기서 첫 이야기할 때 언급했던 인물인데 4장에 보면은 기업 물을 자라고 이름도 등장하지 않는 한 사람이 나오고 있어요. 기업 물을 자이지만 결국에는 그 기업을 무르지 않는 그 한 사람이 등장하게 됩니다. 여기서 보면 보아스가 이야기하죠. 야, 나보다는 너가 그 친족 가운데 가장 가깝기 때문에 너가 먼저 기업 물을 그 순위에 있는데 너 기업 물을 테냐? 근데 그 기업 물을 자가 당연히 물어야지. 내가 그거 물게. 흔쾌히 대답을 합니다. 그 사람은 아마 율법을 잘 이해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. 기업 무른다는 것은 그 나오미의 소유가 나의 것이 되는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보아스가 명확하게 이야기하죠. 그거 네 거 아니야? 너가 그 기업 물게 되면 그것이 너의 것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나오미의 기업으로, 그리고 룻의 남편이었던 말론의 기업으로 남게 되는 거야. 그거 네 거 아니야? 그러자 그 기업 물을 자가 한 행동이 무엇이냐면 많은 증인들 앞에 자신의 신을 벗어 보아스에게 넘겨줍니다. 나 이거 기업 안 물을 거야. 이 많은 사람이 증인이야. 나 이거 기업 안 물을 거야. 네가 물러. 라고 이야기를 하죠.
근데 이 당시의 유대 사회에는 명예를 굉장히 중요했던 사회, 유대 사회였습니다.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신을 벗어 보아스에게 넘겨주며 많은 증인들 앞에 저 이거 기업 물지 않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어떤 것이냐면, 나 하나님의 율법 따르지 않겠습니다. 나 이 율법 난 지킬 수 없습니다 라고 공원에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. 그 말인즉슨 내가 내 재산 지키기 위해, 내 이득 지키기 위해 하나님 말씀 같은 거 난 지키지 않겠습니다. 그 말씀 따위 난 중요하지 않습니다. 내 재산이 중요하지, 내 소유가 중요하지, 내가 손해나는 하나님의 말씀 따위는 지키지 않겠습니다 라는, 그렇게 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공언했다라는 것입니다. 그 얘긴즉슨 자신의 이기적인 욕심 때문에 수치와 불명예를 떠안았다라는 것이에요. 우리는 보아스와 룻과 나오미 이 세 사람과 그와 반대되는 사사시대 특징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유대인이지만 사사시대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고 있는 그 아무개 기업 물을 자, 우리는 이 두 사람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. 너는 사사시대 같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매번 수많은 선택을 하며 살아갈 텐데 너는 어떤 선택을 하며 살아갈 것인가? 내가 가지고 있는 그 헤세드, 나의 성품들을 가지고 이 땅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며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것인가? 아니면 그저 세상의 가치와 또 하나님의 말씀과 멀리 떨어져 살아가는 그저 이기적인 욕심과 욕망을 가지고 살아갈 텐가? 너는 매 순간 어떤 선택을 하며 살아갈 거야? 라고 우리에게 부르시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며 오늘 하루 살아가시겠습니까? 아마 많은 갈등들이 있을 것 같아요. 순간 내 욕심, 또 내가 손해나는 것, 아, 나 그거 선택하고 싶지 않은데, 나 그거 원하지 않는데. 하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그저 세상의 가치에 그냥 휩쓸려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거슬러 하나님께서는 내 인생에, 내 삶에 조금 손해가 날지라도, 내가 좀 번거롭고 불편할지라도, 또 내가 좀 더 헌신하고 수고하는 것 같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성품을 나타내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우리의 삶을 기대하고 소망하시는 것 같습니다. 오늘 하루 여러분들 살아갈 때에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세상의 가치가 아니라 이 성경에서 이야기했던 보아스와 나오미와 룻과 같이 하나님의 헤세드와 그 성품들을 가지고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여러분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.